이번에도 채리나 씨 들어가 보죠.
어우, 떨리는데요.
신정환 씨랑 인생 행보가 좀 비슷해요.
네.
신정환 씨 룰라, 혼주리 코코 신나고, 채리나 씨는 룰라 디바 걸프렌드.
네. 네.
어.
디바는 여자 디오씨라는 얘기가 들을 정도로.
그래. 싸움박질을 많이 했어.
<laughs>
아, 근데 진짜 그때 정신 없었어요. 지니하고 그 디바의 비키, 지니, 채리나 씨 세 분이 활동할 때 다들 막 기가 세요.
얘기거리가 끊이질 않네요, 진짜. 어. 네.
시끌시끌했죠.
야, 지니는 내일이 방송인데 응. 공항에서 전화가 온 거예요.
어.
자, 미국 가겠다고.
어.
그것도 설득시켜가지고 또 데리고 오고.
데리고 오고.
제작자였고.
그러니까 나
한 분은 뉴욕 스타일, 한 분은 엘에이 스타일, 한 분은 전라도 스타일.
그러니까 뭐 무조건
뉴욕, 엘에이, 전라도가 만나서.
다국적이네.
어, 어, 요 얘기가 있어요.
어, 싸움이 신정환 씨, 씨보다 한 수 위라고 하던데.
아, 제가요?
예. 잘 싸웠어요?
제가 살던 동네에 한참 후배거든요.
네,
어.
아, 굉장히 굉장히 드센, 드센 친구였어요.
유명했어요? 어, 어떤 소문이?
예?
어느 정도로?
채리나 씨. 아, 뭐 영화에서나 볼 수 있는 뭐 어디 여중 짱 뭐 이런 거. 예.
학교 짱이었어요. 여, 여학교.
근데 좀 전학도 좀 가고 그러긴 했었어요.
이런 거 부인하는데 부인을 전혀 안 하세요.
아니 근데 어렸을 때 얘기고 사실 남들보다 일찍 논 것도 있고 춤을 너무 좋아했었어요.
어, 춤을.
네, 춤을 정말 좋아했고 저는 제가 최고라고 생각하고 살았어요. 춤에 있어서는.
솔직히 간지는 춤출 때 그 느낌은 사실 가장 나요.
느낌?
음, 제일 이쁘게 추는 것 같아요.
채리나 씨가. 그리고 고영욱 씨는 조금 어딘가 좀 부족해요.
그 당시에 사장님이 이렇게 그 당시에 사장님이 이제 엉덩이 춤 추고 이런 거 넷이서 추면 항상 이제 비디오 모니터 하면서 영욱이가 추는 건 춤이 아니야 그랬어요. 그
고영욱 씨는 성대모사 해가지고 뽑혔어요. 룰라 룰라 오디션 볼 때 성대모사.
뭐, 뭐, 누가 있었어요?
고영욱 씨는
내가 다니던 교회 목사님 흉내낸다. 둘은 오디션 보는데 옆에서 이러고 킥킥거리고 있고.
그거 어떻게 해요?
아, 별건 아니에요. 그냥 주여 막 뭐 이런 거 했었어요.
해봐요.
아니 가수 오디션에 왜 자꾸 그거를?
아니 처음에 이제 듀스 춤을 췄어요. 나를 돌아와 춤을 딱 추고 나서 춤도 별로고 뭐 이러니까 사장님이 더 보여줄 거
돌아봐 했는데
넌 안 되겠다.
없니?
이 말까지 나왔어요. 그랬더니 사장님 성대모사 하겠습니다.
아, 너- 목사님 흉내 낼 수 있다고 그래가지고 그렇게 해서 뽑혔죠. 예.
어.
유리 씨랑 뭐 한 남자 스타를 사이에 두고 라이벌이었다는 얘기야.
턴키죠, 턴키.
어, 그, 그 무슨 얘기예요?
무슨 얘기죠?
김종국 씨?
아, 아니에요.
아, 뭐 옛날 얘기인데 뭐 어때요?
그러니까 언니랑 저랑 친해지게 된 계기가요. 어떤 한 남자를 동시대에 같이 사귀었어요. 이제 언니랑 저랑 속 터놓고 얘기하다가 어? 같은 인물이네 이러면서 급속도로 가까워진 거예요.
아, 그러니까 원래는 이렇게 돼야 되는 건데, 그지?
사귀는 상황에서.
아니요, 그때는, 그때는요, 헤어지고 둘 다 헤어지고 나서요.
아,
근데 너무 너무 웃긴 게 이런 사건들이 굉장히 생각보다 너무 많이 커진 거예요.
친해지죠.
그래서 언니랑 저랑 이제 클럽을 놀러 갔어요.
어.
근데 그분이 계신 거예요.
어.
그러면서 저한테 리나야, 너랑 나랑 사귄 건 맞지만 유리랑은 안 사귀었다.
응.
어.
<laughs> 저,
라고 얘기를 해.
어.
저한테 그러시는 거예요.
어.
그래서 이제 그 얘기를 제가 언니한테 가서 했죠.
어.
언니, 저랑은 사귀었다는데 언니랑은 안 사귀었다는데 했더니 거기서 이제 언니가 이제 그럼 나는 뭐야 이렇게 된 거죠.
언니는 아니었대. 어.
그래서 또 언니랑 저랑 또 그날 또 화두가 돼서 막 얘기를 하긴 했는데 이분은 지금 현재 너무 잘 나가시고
아, 그래요?
누구야?
너무나 힘이 있으신 분이고 그래서 저희는 지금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.
힘이, 힘, 힘이 있는 분이라고요?
네.
강호동 씨야 뭐야?
강호동,
강호동 씨야?
아니 그런 힘이 아니라 이 힘 말고.
최홍만, 최홍만?
아, 요거 궁금한데.
아니 근데 그분이 뭐 저희한테 잘못한 건 없고요.
이게
어, 누구지?
궁금하죠?
어, 아.
<laughs>
<laughs>
넘어갈까요?
예?
네.
넘어가죠.